저요 아니면 이거요?
귀는요, 귀?
귀 만들어줘야지. 내가 너에게 새 생명을 불어넣어, 새 생명을 불어넣어주리. 머리카락 만들어주겠다.
귀여워, 머리카락. 머리카락 원래 이렇게 안 생겼는데.
2대8.
2대8? 이거 5대5인데. 귀여워. 아니, 저 왜 이렇게 귀엽어?
내 친구 윌슨. 왜 이렇게 무섭게 나오지? 은상아, 은상아 일로 와봐. 승우야. 어때요? 5대5에 이게 살짝 옛날 스타일이거든.
누구야?
아, 너무 조마조마해. 잠깐만. 너 뭐 했어?
왜? 아니야. 아무것도 안 했어.
이게 뭐였어?
얼굴 만들었단 말이에요.
이게 뭐였어요? 나 몰라. 미안, 죄송해요.
아! 부수는 줄 알았네. 내가 널 만들었다는 거 잊지 말고 옆에 사인 남겨줄게. 잊지 말고 옆에 사인 남겨줄게.
미안해. 어떡하지? 너무 어려운데. 혼나겠다, 왠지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